오늘 말씀은요, 레위기 20장 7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거룩할지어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아멘. 자, 오늘은요, 제가 복장도 좀 특이하죠. 양복 입지 않았습니다. 이게 새소식반 할 때 입는 옷인데요. 예. 제가 왜 이렇게 하고 나왔냐면요, 지난 토요일에 새소식반 제7주를 했습니다. 그때 전한 말씀을 오늘 수요일 기도에 나오신 분들과 함께 듣고 그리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여긴 이제 뭐 미구아, 그러니까 아직 주님을 모르는 분들은 없으니까 중생아, 이미 믿고 있는 분들을 대상으로 말씀을 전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실수가 있더라도 좀 봐주시고요. 이젤에 융판 자료를 붙이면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주 하나님의 능력으로 강하고 급한 바람 불어 바다는 길을 열어서 저들은 건넜네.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고요, 놀라운 기적들을 맛보게 하셨어요. 자, 우리가 지금까지 보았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어떤 기적들을 베풀어 주셨을까요? 자, 10가지의 재앙이 애굽 사람들에게 임했고요. 그리고 홍해가 갈라지는 놀라운 일이 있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광야에 들어선 백성들을 위해서 어떻게 인도하셨나요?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통해서 백성들을 인도하셨어요. 그리고 그 사막, 광야에는 먹을 게 없잖아요. 먹을 게 없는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그래요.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주셔서 배부르게 먹게 하셨어요. 그리고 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하나님께서는요, 물을 마셔야 하는데 쓴 물 대신 그 물을 단물로 바꾸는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셨어요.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놀라운 능력을 통해서 여러 가지 기적을 베풀어 주셨는데, 오늘 우리가 보게 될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온 지 30일 후에 있었던 일이래요. 자, 백성들은요, 르비딤이란 곳에 천막을 치게 된 거예요. 자, 애굽에서 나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르비딤이란 곳에 천막을 치고 그곳에서 머물게 되었어요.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르비딤에 머물게 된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 분위기가 좀 심상치 않죠? 자, 무슨 어려움이 생긴 거예요? 마실 물이 없는 거예요. 지난번에 쓴 물을 단물로 바꾸어 주셨지만 이제 물이 없어서 백성들이 원망하고 소리치는 거예요. 백성들이 모세를 향해서, 아까 권사님께 이 사람이 누구냐고 물어봤더니 예수님이라고 하셨는데 예수님은 아니고요, 모세예요. 모세에게 원망하는 거예요. 저 애굽에서 우리가 잘 살고 있는데 왜 우리를 데리고 나와서 이 고생을 시키느냐. 지금 마실 물이 없는데 어떡하느냐 하면서 백성들이 원망하고 소리치면서 돌로 모세와 아론을 쳐서 두 사람을 죽이려고 했던 거예요. 자, 모세는 어떻게 했을까요? 아주 다급해진 거예요. 그때 모세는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아요? 저 백성들이 물이 없다고 저를 돌로 치려고 해요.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모세야, 모세야, 저 바위를 지팡이로 쳐라. 그러면 저 지팡이에서 물이 나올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신 거예요. 모세는 그게 쉽게 이해가 되지 않고 믿어지지 않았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반석을 향해 갔어요. 저 반석을 향해서 모세는 어떻게 했을까요? 바로 반석을 향하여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 지팡이로 반석을 치게 된 거예요. 자, 하나님의 명령대로 모세는 이 반석을 쳤어요. 자, 그때 자, 모세가 떨어졌네요. 자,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자, 실제 우리가 새소식반 하다 보면 바람이 많이 부는데 오늘은 그래도 다행입니다. 자, 모세가 지팡이로 반석을 쳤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모세가 지팡이로 반석을 치자 거기에서는 물이 콸콸콸콸콸콸 하고 물이 솟아난 거예요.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물을 마실 수 있게 되었어요. 자, 하나님께서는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여러 가지 능력을 베풀어 주셨을까요? 단순히 애굽에서 노예 생활에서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노예를 해방하시기 위해서 이런 능력을 보이신 건가요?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런 여러 가지 기적들을 베풀어 주신 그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기를 원해요. 자, 하나님께서, 모세는요, 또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어떻게 했을까요? 됐습니다. 놔둬주셔도 돼요. 저 산으로 올라갔어요. 자, 이게 뭐예요? 바로 이게 시내산이에요. 모세는 저 시내산으로 이제 올라가게 되었어요. 저기 보이는 시내산을 향해서 혼자서만 올라가게 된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혼자 올라오라고 명령을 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는요, 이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어떤 말씀을 해주셨을까요? 바로 너희가 내 말에 순종하면 너희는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 주셨어요. 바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여러 가지 능력을 통해서 어떤 사람들, 거룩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레위기 20장에도 이렇게 나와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봐 주실래요? 시작. 너희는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거룩할지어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 거룩한 자로, 구별된 자로 살 수 있도록 이런 여러 가지 능력을 베풀어 주신 거예요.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이요, 출애굽기 19장 4절에 또 나오거든요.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내가 애굽에서 너희들을 나의 능력으로 인도했다. 그걸 너희가 보지 않았느냐. 그 뜻이거든요. 그런데 그 이유가 그 이하에 나와요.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될 것이다. 자, 그런 능력을 베풀어 주신 것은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게 하기 위함이었어요. 그래서 무엇을 원하신 거예요? 내 소유가 되고, 그리고 6절에 있는 것처럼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라고 하신 거예요. 즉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여러 가지 기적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소유가 되기를 원하셨고, 제사장 나라가 되기를 원하셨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그래요. 여기서 거룩이라는 건 뭐냐면 어떤 도덕적으로 깨끗해야 함을 의미한다기보다는 그 당시 세상 모든 사람들, 애굽을 비롯한 세상의 모든 사람들과는 다른 모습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이처럼 애굽의 이 모세는 산에 올라가서, 그리고 산에 올라가서 모세는 호렙산에, 시내산에 올라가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거예요. 자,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자로 살아야 하는 거예요. 너희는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거룩할지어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바로 거룩한 백성이 되는 거예요. 신약 성경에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구별된 자로 거룩한 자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 땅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삶으로 우리가 살아야 할 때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러분은 거룩한 삶을 사세요. 그래요. 우리가 이 말씀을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또 떨어졌는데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작. 기억하세요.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께서 나를 구별된 백성, 거룩한 백성이 되라 말씀하신 그 말씀을 기억을 해야만 하는 거예요. 또한 우리가 거룩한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백성으로 살 수 있도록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시작. 기도하세요. 하나님, 제가 거룩한 백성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미 하나님을 믿었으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해주세요 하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우리 삶의 크고 작은 일에서 무엇을 선택해야 될까요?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거룩한 백성이 되기를 선택하세요. 그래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백성으로 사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자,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어디에서? 이곳 시내산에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셨을까요? 바로 10가지의 계명을 주신 거예요. 이걸 무슨 계명이라고 해요? 10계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10계명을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백성으로 살도록 하셨어요. 자, 어떤 계명이 있을까요? 첫 번째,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이걸 1계명이라고 해요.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을 두지 말라. 두 번째는 우상을 만들지 말아라. 그리고 세 번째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아라. 그리고 네 번째는 안식일을 기억하여 지키라. 그리고 다섯 번째는 네 부모를 공격하라가 아니라 <laughs> 공경하라.
그리고 여섯 번째, 살인하지 말라. 일곱 번째, 간음하지 말라. 여덟 번째, 도둑질하지 말라. 아홉 번째, 거짓말하지 말라. 열 번째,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아라. 자, 첫 번째에서 네 번째까지는요, 바로 하나님에 대한 계명이고, 다섯 번째에서 열 번째까지는 이웃에 대한 계명. 자, 이 10가지의 계명은 그 목적이 뭐라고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걸 지키나 안 지키나 보고 잘 지키면 복 주시고 못 지키면 벌 주시는 그게 아니라 어떤 백성으로 살게 하기 위한 거예요? 거룩한 백성으로 살게 위해서 이런 것들을 주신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지킴으로 거룩한 백성이 되기를 원하셨는데 우리는 이런 계명을 다 지킬 수 있을까요? 자, 이 계명을 다 지킬 수 있나요? 그래요. 하나님도 아셨어요. 여기는 목사님이나 우리 친구들 모두가 이 계명을 한 사람도 빠짐없이 지킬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는 걸 아셨어요. 왜냐하면은요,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야고보서 2장 10절에 이렇게 보면요. 읽어볼까요? 시작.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그러니까 여기 10개의 계명 중에서 예를 들어서 한 가지 도둑질을 하지 말라는 계명을 지키면요, 전부 다 어긴 거예요. 그래서 100가지가 있으면 99가지를 지킨다 하더라도 한 가지를 어기면 그 율법을 다 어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어떤 일이 생기는 거예요? 로마서 3장에 보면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결국 이 율법으로 인하여 우리는 죄인이 되는 거예요. 이 율법의 목적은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한 것이고, 율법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고, 율법이 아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무엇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밖에 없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함인 것이었어요. 자, 그러면 이러한 율법을 지음으로 모든 사람이 범함으로 사람들이 다 죄를 범하였고, 영원한 형벌을 받고 천국에 가지 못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죠? 모든 사람이 다 죄를 범했대요. 여기 있는 목사님도 우리 친구들 모두가 다 죄를 범했대요. 영원한 형벌을 받게 돼요. 그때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그래요. 하나님은요, 거룩하신 분이고 완전하신 분이에요. 하나님은요, 창조주가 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위하여 어떤 일을 행하셨을까요? 그의 십자가로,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하나님께서는요, 그분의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그분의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그분의 아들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가 깨끗하게 되도록 하나님께서 하신 거예요. 예수님은요, 완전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요, 우리의 죄를 위하여 벌을 받으시고 피 흘려 죽으시고 성경대로 다시 3일 만에 살아나신 분이에요. 그분을 믿을 때에 우리는 이 계명을 다 지키지 못하더라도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걸 보여주는 걸 깜빡했는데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우리가 이 시각 자료를 통해서 한번 읽어볼까요? 자, 여기 한번 읽어봐 주세요. 시작. 너희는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거룩할지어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레위기 20장 7절 말씀. 아멘. 그래요. 하나님은 우리가 거룩하길 원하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거룩한 자가 우리의 힘으로는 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한 자로 구원을 받게 하시고 또한 구원받은 이후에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해 주셨어요. 자, 여기 있는 친구들 가운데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은 보니까 다 없는 것 같네요. 다 지금 까치산교회 다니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 이럴 수가 있죠. 목사님, 저는 구원받았는데도 또 죄를 지으면 어떡하죠? 그때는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거예요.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할 때 우리 주님은 그 모든 죄를 또 다시 깨끗하게 해 주시는 거예요. 이미 깨끗하게 해 주신 거예요. 그리고 특별히 오늘 이 말씀, 원래 공과에는 없는 말씀인데 선생님이, 목사님이 이걸 한번 우리 친구들과 함께 보기를 원해요. 자, 오늘 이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함께 하늘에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셔서 우리는 거룩한 형제들이 되었어요. 이미 거룩해졌는데 그래도 죄를 지을 수가 있잖아요. 죄를 짓잖아요. 그럴 때는 어떡할까요? 우리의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우리를 위해서 하늘나라 영광의 자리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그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그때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자로 살아갈 수가 있어요. 그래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도록 다시 한번 우리 시각을 읽어볼까요? 시작. 여러분은 거룩한 삶을 사세요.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시고 거룩한 자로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율법을 지킴으로 우리의 행위로 우리가 정결하게 거룩하게 될 수 없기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총으로 우리를 용서하시고 죄를 깨끗게 하시고 거룩한 백성으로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참으로 이 율법은 우리가 죄인임을 깨달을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의가 필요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의가 되신 아멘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한번 찾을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기왕에 우리가 거룩한 백성이 되었는데 또한 우리의 행위로도 거룩한 백성으로 살 수 있도록 때마다 일마다 하나님께서 거룩한 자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과 힘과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